자, 이제 현대시 문학 마지막 봅시다. 현대시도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문학 보는 방법. 보기를 먼저 보세요. 보기가 있는지 보시고 접근합시다. 자, 적절하지 않은 거 보면 될 것 같고, 34번 보기가 있네요. 그럼 34번 보기를 잘 봅시다. 자, 역시 보기를 통해서 가나 둘 다를 이야기하고 있죠. 적절하지 않은 것은 시인은 결핍을 느끼는 상황에서 잘 보세요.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이를 통해 삶을 성찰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면 시인들은 지금 내가 뭔가를 결핍하고 있단 말이죠. 마이너스 결핍의 상황에서 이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해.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이를 통해 내 삶을 성찰. 성찰은 무조건 반성이 있는 거 아니고 내 삶은 어땠지라고 요 상황을 살펴봄으로써 잘못한 게 있으면 반성이고 아니면 그냥 성찰. 예컨대 연륜이라는 작품은 축적된 인생 경험에서 대장간 유혹은 현대인이 추구하는 편리함에서 결핍을 발견한다. 그러면 요 결핍이 바로 앞에 시, 연륜이라는 시에서는 축적된 인생을 봤더니 그 인생에 부족한 게 많아, 결핍이 많아 이런 거고, 대장간 유혹을 봤더니 바로 현대인이 추구하는 편리함, 현대인이 추구하는 편리함 속에는 결핍되는 게 많아, 결핍된 게 많아 이런 얘기 성찰한다는 거죠. 발견하여 화자를 통해 일상에서 경험하는 것들이 재해석된다. 그럼 일상에서 이 경험하는 것들, 일상에서 경험하는 것들이 아, 결핍된 것들이야 라는 거로 되는 거죠. 두 작품은 결핍된 상황, 똑같은 말이죠. 벗어나려는 의지를 구심점으로. 그러면 이 마이너스를 벗어나려는 의지. 그러면 결핍에서 벗어난다는 건 결핍된 부분을 찾고자 하는 거죠. 결핍된 X를 찾고자 하는 거. 가에서 30 남은 해를 초라한 경력으로 표현한 것은, 그러면 내가 30을 살았는데 그게 초라한 경력이죠. 여기서 축적된 인생인데 그게 30년 인생이죠. 근데 그게 초라하다는 거죠. 초라하다는 말은 그만큼 결핍되어 있다는 거죠. 뭘 얻은 게 없다는 거죠. 화자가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변변치 않은 경험으로 재해석하는 거죠. 축적된 인생, 변변치 않다, 동의어 결핍된 인생, 이걸 경험을 재해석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는 논리 구조.
가에서 불꽃을 긍정적인 이미지로 표현한 것은 불꽃이 긍정이라면 이거 맞다는 전제하에 주름 잡히는 연륜에 결핍되어 있는 속성을 끊을 수 있는 수단이라는 의미로 재해석한다. 그럼 틀렸네, 무조건. 왜? 잘 보세요. 불꽃을 플러스로 봤다면 결핍되어 있는 속성을 끄는 게 아니죠. 오히려 이걸 플러스로 본다면 결핍되어 있는 속성을 추구, 찾을 수 있는 수단이라고 해야 되는 거죠. 오히려 결핍되어 있는 속성을 끊으면 안 되죠. 결핍되어 있는 속성을 나는 찾고자 해야 되는 거죠. 그럼 답은 그냥 2번이죠. 나에서 지금은 사라진 털보의 대장간을 찾아가고 싶다. 하고 싶은 거죠. 화자는 굿맨 표현한 것은 그럼 나한테는 결핍된 게 털보의 대장간이죠. 일상에서 결핍된 가치를 찾고자 하는 거죠. 내가 찾고자 하는 건 결핍된 가치죠. 그래서 이 열망을 대장간이라는 공간에 투영한 거죠. 나에서 가던 길을 멈추고, 그럼 내가 멈춘다라는 건 지금 내 삶이 결핍되어 있기 때문이죠. 어딘가에 걸려있고 싶다라면 지금의 삶을 성찰해서 멈추고 걸려있고 싶은 거니까 새로운 가치, 결핍된 것을 추구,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 결핍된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결핍된 길은 이쯤에서 멈추고 결핍된 것을 찾는 삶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화자가 추구하는 가치를 표상하는 사물의 상태가 되고 싶다고, 추구하는 가치 싶다고 진술함으로써 결핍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의지, 당연한 거죠. 걸려있고 싶다고 했으니까. 가에서 육지를 지나간 시간을 막아둘 공간으로 보고, 지나간 시간이니까 경험, 결핍된 축적된 인생이죠. 이건 이제 막는다. 여기서 끝낸다. 더 이상 나는 결핍된 삶을 지속시키지 않겠다는 거죠. 벗어나겠다는 거죠. 나에서 버스를 벗어나고 싶은 공간으로 표현한 것은 버스에서도 더 이상 이제 버스 삶을 살고 싶지 않다. 결핍된 삶을 살고 싶지 않다는 거죠. 육지와 버스를 화자가 그러니까 결핍을 느끼는 공간으로 재해석하는 거죠. 됐죠? 그럼 너무 쉽게 답은 2번이 되는 거고요. 그럼 불꽃도 한번 가볼게요. 불꽃. 뭐 갈 필요는 없지만 너무 뻔하지만 논리로 다 끝나잖아요. 가에서 불꽃 여기 있는데요. 초라한 경력을 육지에 막은 다음 됐죠? 초라한 경력이라는 인생 경험을 이제 육지 안에 그냥 고정시켜 놓고 더 이상 이제 하지 않겠다. 주름 잡히는 연륜, 주름 잡히는 연륜이니까 결핍된 인생, 이제 이거 끊어버리겠다. 이제 결핍된 삶을 끊고 플러스로 가겠다. 나도 또한 불꽃처럼 열렬히 살리라. 그럼 이때 불꽃처럼 열렬히 살고 싶은 불꽃이니까 얘는 결핍된 삶을 결핍된 부분을 찾고자 하는 그런 가치의 삶을 찾고자 하는 거지 끊어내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너무 쉽죠.
자, 역시 적절하지 않은 거. 그러면 이걸 토대로 한번 봅시다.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보기 가지고 문제를 접근하세요. 가에서 열렬히는 화자가 추구하는 삶에 대한 적극적인 태도. 그러니까 열렬히 열심히 하는 것은 지금은 결핍, 같이 보세요. 결핍된 삶에서 벗어나서 화자가 추구하는 삶이죠. 나에서 한꺼번에와 하나씩의 대조는 개별적인 존재의 고유성을 부각한다. 그러면 여기서는 대조라고 했으니까 한꺼번에는 마이너스가 될 것 같고 하나씩이 플러스가 돼야 돼요. 하나씩이라는 게 이퀄 개별이잖아요. 존재의 고유성 요거. 이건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나에서 온통 모든 거죠. 화자의 성찰적인 시선이 자신의 삶 전반에 걸쳐 있음을, 그러니까 온통은 모두 다니까요. 그러면 성찰은 맞잖아요. 가와 나 성찰 맞으니까. 근데 전반. 가에서 날로는 날로 달로 이런 얘기죠. 매일매일 부정적인 상황이 지속적인 심화를 맞겠죠. 매일매일. 지금 현재 나의 상태는 마이너스잖아요. 그게 매일매일 날로 달로 쌓여가는 거잖아요. 나에서는 당장은 당면한 상황에서 벗어나려는 절박감. 그럼 나는 당장 지금이 마이너스 현실 속에 있잖아요. 결핍된 상황 속에 있으니까 당장 이 말은 여기서 벗어나고 싶다라는 절박감이겠죠. 가에서 또한은 긍정적인 존재와 화자의 동질성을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잘 모르겠지만 일단 또한이 and라면 만약에 전제 조건이 마이너스에 결핍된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들이 또한 이렇게 되는 건지 플러스 추구하는 게 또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에서 마구는 부정적으로 취급되는 대상과 화자 간의 차별성을 부각한다. 이게 틀렸네요. 이거 보면 뭐냐면 마구라는 건 마구마구. 그럼 마구라는 게 이제 부정적으로 취급되는 대상이라면 결핍된 삶이죠. 그러면 결핍된 삶이 지금 자신의 현재 위치잖아요. 근데 화자 간의 차별성을 부각한다? 아니겠죠. 지금 화자의 위치가 결핍된 삶이기 때문에 화자가 이런 삶 속에 살고 있으니까 차별성이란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답은 벌써 그냥 5번으로 가지 않아도 끝난 거죠. 그러면 실제로 가볼게요. 또한하고 마구라는 거. 또한이 여기 나도 또한 불꽃처럼이기 때문에 이때 또한은 불꽃처럼의 또한이기 때문에 나도 또한 불꽃처럼 이 또한은 일단은 플러스가 됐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또한은 플러스다. 그렇다면 자, 또한은 긍정적 존재와 화자의 동질성, 이건 맞는 거죠. 불꽃과 나를 또한 시켰으니까. 그럼 나에서 마구.
마구 제 손으로 만들지 않고 한꺼번에 싸게 사서 마구 쓰다가 망가지면 내려다 버리는 거죠. 플라스틱 물건처럼 느껴질 때, 그럼 망가지면 내다 버리고 마구 쓰고, 이게 바로 플라스틱 물건이잖아요. 나는 당장 버스에서 뛰어내리고 싶다. 내가 플라스틱 물건처럼 느껴질 때 지금 당장 버스라는 데서 벗어나고 싶어. 그러면 한꺼번에 마구 플라스틱, 이거는 바로 나의 지금 결핍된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논리상으로 봤을 때 부정적으로 취급되는 대상과 화자 간의 차별성이 아니고 내가 그렇게 느껴질 때 동의를 한다고 해야 되는 거죠. 왜? 지금 나의 처지는 결핍된 상황이니까. 그래서 마구 쓰다가 느껴지면 내가 이런 마구 쓰고 있는 플라스틱처럼 느껴질 때, 내가 플라스틱처럼 느껴질 때거든요. 그래서 논리상만 봐도 해석 안 해도 답은 그냥 나와야 돼요. 선택지 논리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결국은. 이제 마지막 문제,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겁니다. 이런 거 한번 쭉 보고 일단은 갔어야 되는데요. 자, 그럼 여기 봤더니 4번, 이건 다 가야 됩니다. 가와 나는 하강의 이미지가 담긴 시어를 활용해 서술 방식이니까 가서 찾으면 됩니다. 내용이 아니고 서술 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강의 이미지. 그래서 이건 조금 뭐 좋은 문제는 아니고 시력 문제라서, 그래서 하강의 이미지는 떨어지는 거니까요. 여기서 아득한 나락으로 떨어져 내리는 똥덩이. 그리고 그럼 가에서는 꼬리를 떨며 바다에 내려앉는, 아래로 내려오는 거죠. 또 있나요? 여기서 꽃이파리처럼 휘날려서 발 아래 깔리는, 꽃이파리가 떨어지는. 별로 좋은 문제는 아니네요. 그냥 눈으로 확인해야 되는 하강의 이미지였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현대시까지도 모두 끝냈습니다. 그래서 문학은 크게 우리가 빠르게 끝낼 수 있는 아주 고민이 없도록 만들어 놓은 아주 심플한 문제였고요. 이렇게 지금 빠르게 논리적으로 풀지 못한다면 아직 문학 공부가 멀었으니까 제가 오늘 보여준 것처럼 문학을 빠르게 풀 수 있는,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작품 정리 암기가 아니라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힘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고생했고요. 다음 편인 독서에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